안녕하세요. 삼 학년 정치화법 마흔여섯 번째 디딤 영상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저번 시간에 부당해고까지 공부를 했었죠. 자, 이번 영상에서는 그 부당해고에 이어서 부당노동행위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저번 시간에 배운 내용과 관련돼서 자, 근로계약 종료 단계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사례와 관련돼서 얘기하겠습니다. 자, 이 휴대전화 문자 메시지로 하고 해, 사유와 해고 시기를 통지했다라는 것은 자, 효력이 없다라고 볼 수 있죠. 자, 반드시 서면으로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일을 하다가 사정이 생겨 그 중간에 그만뒀으면 또, 어, 임금은 받을 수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일을 하다가 다쳐 치료받느라 일을 못하자 저를 해고했다는데, 어, 휴업한 기간과, 휴업한 기간과 그 다음에 삼십 일 동안은 해고하지 못한다라는 거. 그래서 해고 무효에 해당된다는 거. 일하다 다친 그 기간 동안에 사장은 해고를 할 수 없다. 그 다음에 저의 잘못으로 해고를 당했다고 퇴직금을 받을 수, 당연히 받을 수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월급날이 매달 일 일인데 십 일에 일을 그만뒀으면은, 자, 이런 경우에는 일을 그만둘 경우에 임금은 그만둘 날로부터 십사 일 이내에 받을 수 있다 라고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근로자가 일을 하다가 잘못을 저지르면 곧바로 해고할 수 있나요 했는데, 근로자가 해고를 당할 정도의 잘못을 저질렀다 해도 곧바로 해고할 수 없고, 해고를 당할 때는 징계위원회를 거치는 등 적법한 절차를 거쳐야 된다는 걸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부당노동행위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할게요. 부당노동행위는 이거는 노동상권을 침해하거나 또는 노동조합 활동을 방해할 경우에 부당노동행위에 해당되고, 이거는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에서 이거는 규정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자, 부당노동행위에 해당되는 거는 근로자의 노동조합 가입, 조직, 활동 등을 이유로 근로자를 해고하거나, 해고하거나 근로자에게 불이익을 주는 행위, 이런 경우가 부당노동행위에 해당되겠죠. 근데 여기는 또 여기 해고한다고 돼 있죠. 이런 노동조합 가입, 조직 활동 등을 이유로 해서 근로자를 해고할 경우에는 부당해고에도 해당되고 그 다음에 부당노동행위에도 해당되죠. 그래서 두 가지 절차를 동시에 다, 어, 추진할 수 있다는 걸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근로자가 노동조합에 가입하지 아니할 것을 또는 탈퇴할 것을 조건으로 하거나 특정한 노동조합의 조합원이 될 것을 고용 조건으로 하는 경우에도 역시 부당노동행위에 해당된다. 그리고 노동조합과의 단체 교섭을 정당한 이유 없이 거부하는 경우에도 부당노동행위에 해당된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부당노동행위 구제 절차를 보면은 먼저 자, 똑같이 노동위원회, 노동위원회에 구제 신청할 수 있는데, 먼저 지방노동위원회에, 어, 구제 신청하는데 개인, 근로자 개인뿐만 아니라 어, 노동조합도 구제 신청이 가능하다는 점이 부당 해고하는 그 절차와는 다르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여기 노동조합이 들어간다는 거, 도-, 노동조합도 구제 신청이 가능하다. 지방노동위원회에 구제 신청을 해서 거기서 결정이 났을 경우에 중, 자, 재심 청구는 누가 할 수 있죠? 그렇죠? 근로자 개인도 할 수 있고 노동조합도 할 수 있고 또 하나 사용자도 할 수 있다라는 거. 중앙노동위원회 재심 신청은 사용자도 할 수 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해-, 행정소송으로 들어가는 거죠. 일 심이 행정법원, 이 심이 고등법원, 삼 심 대법원. 자, 민사소송은 부당 해고에만 해당된다는 걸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머지 내용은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청소년 근로의 보호했는데, 청소년 근로는 청소년 보호법 등에서 근로기준법, 청소년보호법 등, 보호법 등에서 특별히 보호하고 있고, 청소년 근로는 어, 십오 세 미만인 청소년 또는 십팔 세 미만이라도 중학생에 재학 중인 청소년은 근로할 수가 없죠. 원칙적으로 근로할 수 없고, 근로하려면은 고용노동부 장관의 인허, 취, 취직 인허가증을 받아야 된다는 거, 인허증을 받아야 된다는 그런 조건이 딸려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사용자는 그렇죠. 십팔 세 미만의 청소년을 도덕상 또는 보건상 유해하거나 위험한 사업에 고용할 수 없다. 화학용품을 처리하는 사업장이라든지 아니면 유흥업소 이런 데는 고용할 수 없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나머지, 자, 여기 십팔 세 미만의 청소년을 고용하는 경우에는 가족관계 등 증명서와 부모의 동의서를 받아서 사업장에 비치해야 된다는 거, 그걸 기억해 주시면, 가족관계 증명서, 부모 동의서 이렇게 비치해야 된다는 거. 그래서 요 내용, 요 내용은 자, 성인과 동일한 최저임금 적용받고, 자, 요 내용들은 한번 읽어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청소년도 성인과 동등한 지위에서 계약을 체결할 수 있고, 최저임금 똑같이 적용되고, 그 다음에 청소년은 임금 청구는 법정 대리인의 동의 없이 할 수, 어, 할 수 있고, 임금 청구는 법정 대리인 동의, 없-, 동의 없이 할 수 있고, 반드시 청소년의 경우에는, 경우에도 청소년 본인에게 지급해야 된다는 걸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에 원칙적으로 근로시간은 하루 일곱 시간, 일주 삼십오 시간을 초과해 일할 수 없고, 합의한 경우 하루 한 시간, 주당 다섯 시간을 한도로 연장 근로가 가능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노동자에게 조언해 봅시다. 이건 한번 참고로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회사 경영이 어려워서 해고를 갑자기 결정했다고 하고 있죠. 자, 이런 경우에는 자, 그 해고가 긴박한 경영상의 필요가 있는, 있어서 한 건지, 자, 그걸 따져봐야 되고, 그 다음에 그런 경우에도 삼십 일 전에 예고를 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삼십 일분의 이상의 통상임금을 지급해야 된다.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밤을 새워서라도 주문 수량을 만들려고 하고 있고, 이번 주에 벌써 육십 시간 이상을 하고 있네요. 자, 이거 법 위반이죠. 자, 일주일에 사십 시간 초과할 수 없고, 초과하는 경우에도 일주일에 열두 시간 초과 근무해서 오십이 시간을 초과할 수 없는 거죠. 자, 특별한 사업장이 아닌 경우에는 오십이 시간을 초과할 수 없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월급날. 자, 월급 줄 수 없다라고 돼 있는데, 임금은 현금으로 직접 근로자에게 전액을 일정한 시기에 지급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어, 여기 매월 일 회 이상의 일정한 날짜를 정하여 지급해야 된다 이렇게 돼 있죠. 자, 이렇게 다 자기 마음대로 회사 사정이 안 좋다고 아무 때나 주면은 안 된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자, 출산휴가 삼 개월 쓰고 복직하겠습니다. 차라리 비우세요 했는데, 자, 반드시 출산 전후를 통하여 구십 일의 출산 전후 휴가를 줘야 된다는 거. 자, 이런 권리가 노동자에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개념 체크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노동법은 근로자의 인간다운 생활과 생존권 확보를 위해 등장하였다. 맞는 얘기죠? 근로 삼 권에는 단결권, 단체교섭권, 단체행동권이 있고, 근로시간은 휴게시간을 제외하고 하루에 여덟 시간, 주 사십 시간을 초과할 수 없고, 그 다음에 노동조합과 관련된 그런, 어, 어긋난 행동은 부당노동행위에 해당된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십팔 세 미만의 청소년은 친권자 또는 후견인 동의 없이 근로계약을, 자, 동의를 받아야 된다고 했죠. 틀렸고, 청소년 근로자는 하루 일곱 시간이죠. 일주일에 삼십오 시간을 초과하여 일할 수 없고, 고용노동부 장관이 발급한 취직 인허증을 지닌 청소년 십오 세 미만이라도 이 근로할 수 있는 거죠. 청소년은 성인과 같이 최저임금을 받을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밑줄 친 이 법의 기준에 부합하지 않는 것은 했는데, 이 법은 바로 근로기준법에 해당되죠. 자, 그래서 여기서 정답은 부합하지 않는 거니까 자, 사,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일곱 시간이 아니라 일곱 시간은 청소년에 해당되는 거죠. 연소 근로자에 해당되는 거죠. 자, 성인은 여덟 시간이 되겠습니다. 나머지 내용은 맞습니다. 한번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밑줄 친 기역 미음 중 법령에 위배되는 거. 자, 여기는 아홉 시간이지만은 휴게시간 한 시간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근무 시간은 여덟 시간이죠. 그러니까 디귿은 맞는 얘기고 나머지도 맞는 얘기죠. 자, 여기서는 뭐가 틀렸을까요? 미음에서 뭐가 틀렸을까요? 그죠? 수시지급이라는 말이 틀린 거죠. 여기서 일정한 시기에 지급해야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다음 사례에 대한 법적 판단으로 옳지 않은 거. 자, 여기서 갑은 부당 해고를 당한 거네요. 지금 을은 노동조합의 간부 활동을 이유로 지방근무로 보내줬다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부당노동 행위와 관련되는 거라고 볼 수 있겠네요. 사용자는 을의 단결권을 침해했다.
자, 그렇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여기서 갑과 을 모두 노동위원회, 부당해고든 부당노동행위든 노동위원회에 구제 신청할 수 있죠. 그 다음에 해고 무효 확인 소송 같은 경우에는 부당해고에 해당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 각각의 을은 없다라고 했으니까 맞는 얘기가 되겠네요. 갑은 을과 달리 행정법원에 바로 구제 신청을 할 수 있다. 갑은 어, 자, 민사소송, 민사소송, 민사소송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행정법원에 바로 구제 신청할 수 있나요? 어, 구제 신청할 수 없죠. 그렇죠? 둘 다 없는 거죠. 둘 다 바로 노동위원회에 일단은 음, 신청을 해야 되겠죠. 노동위원회 신청이라는 그런 절차가 필요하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옳지 않은 거니까. 자, 갑은 부당해고, 을은 부당노동행위 맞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육백삼십이 번. 원칙적으로 십오 세 미만인 청소년은 근로할 수 없다. 맞는 얘기죠? 자, 여기서 니은 십오 세 이상 십팔 세 미만이더라도 중학생, 중학생이면 근로할 수 없다라고 얘기했죠. 취직 인허증이 필요하다. 그래서 니은 틀렸고 디귿, 리을 다 맞는 얘기죠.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밑줄 친 기역에 대해 옳지 않, 자, 사회법. 사회법 했으니까 여기서 틀린, 자, 오 번은 이거는 사법에 해당되는 얘기죠. 오 번이 정답입니다. 자, 이 번. 이 번은 뭐에 대한 얘기일까요? 이거는 근로기준법. A가 근로기준법에 해당되겠네요. 근로기준법. 그래서 여기서 정답은 자, 뭐가 될까요? 자, 바로 나오네요. 일 번이네요. A를 위반한 사용자에게 공적, 공법적 제재인 형벌을 부과할 수 있다 했는데, 음, 근로기준법을 위반한 사용자에게 공법적인 제재인 형벌을 부과하는 거죠. 지금 벌금을 매긴다든지 이게 공법적인 형벌이 되겠죠. 자, 일 번이 답이 되겠고, 근로상권과 관련돼서는 이거는 노동관계 조정법과 관련된 거죠. 그 다음에 사용자는 A에 규정된 근로조건의 기-, 기준을 이유로 근로조건을 낮출 수 있다. 아니죠. 자, 어, 자, 말이 안 되고, 그 다음에 A에 따르면 사용자와 근로자의 합의가 있는 경우라도 연장 근로는 불가능하다. 자, 사용자 근로자가 합의가 있으면은 연장 근로는 주 열두 시간 이내에서 가능하다. 이런 얘기 했습니다. 근로계약의 일부 조항이 A에 어긋나는 경우 근로계약 전체 무효 조항이 된다고 했는데 그 해당 조항만 무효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삼 번. 다음 사례에 대한 법적 판단으로 옳은 것은 했는데 여기서는 어, 갑과 을이 임금에 관해 합의를 했어도 을은 갑에게 최저임금을 요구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죠. 지금 최저임금 이하의 임금을 받고 있는 거죠. 자, 을은 아르바이트생이므로 서면으로 근로계약서를 작성할 필요, 작성해야 되겠죠. 을은 여덟 시간이 되겠죠. 여기는. 자, 이거 가능합니다. 자유로, 자유의사에 의해서. 자, 여덟 시간인 경우에는 한 시간 이상 휴게 시간을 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오 번은, 자, 나머지 내용은 정답만 선생님이 얘기하고, 어, 궁금한 사항은 수업 시간에 물어보는 거로 하겠습니다. 자, 오 번에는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육 번에는 사 번, 그 다음에 팔 번에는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요 문제에 대한 질문은 자, 문제 풀어보고 수업 시간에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